날씨가 진짜 엄청 더워졌어요. 어떡해, 이제 반팔 입어야 돼. 아니, 제가 일 년 전과 비교해서 야전 취재가 엄청 늘어나가지고 운동도 못 가고 피엑스에서 좀 먹었더니 살이 아하하하하하 빼는 거는 이만큼도 더럽게 어려운데 십 킬로그램 찌는 건 진짜 한순간이야, 한순간.
십 킬로그램? 어? 십 킬로그램?
네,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밖에 안 쪘어요. 그게 뭐?
도대체 뭘 먹은 거야? 왜 그래?
아니, 제가 국방 전문 기자잖아요. 괄호 열고 국제 정세 괄호 닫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거죠. 전 세계적으로 일 년 전과 비교해서 밀리터리계 어마무시한 변화가 있었다고요. 그래서 제가 또 그거에 맞춰서 몸에 변화를 준 거죠.
속이 후련했냐?
더군다나 튼튼한 국방, 과학기술 강군, 이게 캐치프레이즈다 보니까 제가 몸을 튼튼하게 만든 거죠. 튼튼하게.
근육인 것 같긴 해.
고맙습니다. 튼튼한 국방 하면 한미동맹 그리고 최신 전력으로 직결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주한미군이 갖고 있는 그레이 이글과 관련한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도 무인기 제조업체인 미 제너럴 아토믹이 올해 초 공개한 영상을 보면 미 무인 공격기 그레이 이글이 헬파이어 미사일을 발사해 삼 점 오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무인기를 격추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고도 삼 점 팔 킬로미터로 비행 중이던 그레이 이글은 미군이 무인 표적기로 널리 활용 중인 엠큐엠 백칠십 무인기를 격추했답니다. 비행 중인 드론이 미사일로 또 다른 드론을 격추하는 건 이번이 처음인 걸로 전해졌는데요. 주한미군 그레이 이글이 유사시 북한의 소형 무인기 등을 격추하는데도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과학기술 강국과 관련한 외신입니다. 지난 오월 팔일에 뉴욕타임즈는 지피티와 관련 미 국방부 내에서 이에 대한 찬반 양론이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챗 지피티가 국방과 에이아이 기술을 포괄적으로 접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입장과 살상용 로봇 개발이라는 우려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 일 년 전과 비교해 달라진 외신 소식은 월밀대를 다시 복습하시면, 대신 우리나라 얘기는 특별한 분을 만나 자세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저쪽이야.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방개혁실장 유무봉입니다. 저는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사실상 계획하고 추진하는 핵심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와, 이런 분이 월밀대에 나와주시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실장님.
아, 제가 여기 출연하게 된 게 영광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지난 일 년간 정말 엄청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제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적응이 안 되는데 일 년간 어떻게 이렇게 많이 바뀔 수 있는 건가요?
저도 스스로 놀랄 정도로 많이 변화됐습니다. 사실 혁신의 출발은 리더십이 위기의식을 가지는 것이고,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표의식, 공감대 형성, 그리고 아주 의지를 가지고 계속 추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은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으로부터 국방부 장관께서 위기의식을 가지고 싸워 이기는 강군을 만들기 위해 국방혁신 사 점 영을 국정과제를 채택하고 제이 창군 수준의 혁신을 직접 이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국방부는 물론 합참의장, 각군 총장 등 군 리더십이 대적관을 확실히 하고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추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북한은 작년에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초대형 방사포, 소형 무인기 월 평균 삼 점 오 회꼴로 해왔습니다. 금년에는 세 차례의 ICBM 발사를 포함해서 화산 삼십일 전술 핵탄두 공개, 모의 핵탄두의 공중 폭발, 수중 폭발 실험 등 핵미사일 능력을 고도화시키고 있습니다. 핵무력 정책 법제화 등 핵 사용 의지도 공공연하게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더욱 현실화되고 고도화될 것이고, 미국과 중국 간의 전략적 경쟁이 범위와 정도가 심화돼서 우리에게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이 드론, 로봇, 우주, 사이버 등 첨단 과학기술이 전쟁 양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같은 감염병 대응, 최근 남수단 교포 귀국을 지원한 프라미스 작전과 같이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는 분쟁, 테러에 대한 대응, 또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등 우리 국방에 대한 국민의 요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출산율 저하에 따른 이 차 인구 절벽을 사회 각 분야에서 이미 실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백일만 명 출생 인구가 작년에는 이십사만 구천 명으로 칠십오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이들이 징병검사를 받게 되는 이천사십 년이 되면 현재 오십만 명의 상비병력 유지는 사실상 불가능하게 됩니다. 국방부는 이런 미래 안보 환경을 인식하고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위기의식에 따라서 미래를 선제적으로 대비하고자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국방부는 작년에 국방부 차관을 단장을 하는 국방혁신 사 점 영 추진단을 발족하고, 그리고 이것을 금년 이월에는 합동참모회의, 국방부 정책회의, 국무회의, 국방개혁심의회를 거쳐서 금년 삼월에 국방혁신 사 점 영 기본계획을 대통령께 보고하고 제가 받아서 발표했습니다. 또한 금년 오월 십일일에는 대통령이 국방혁신위원회를 직접 주관하여 출범식을 했습니다. 국방혁신위원회는 대통령님을 위원장으로 국방부 장관, 국가안보실장, 대통령님이 위촉한 민간위원 팔 명으로 구성됩니다. 국방혁신위원회는 앞으로 국방혁신 추진과 관련된 계획, 부처 간 정책 조율, 법령의 재개정, 예산 확보 등에 관한 사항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추진하기 위해 데이터 분석센터 창설, 에이아이 센터 창설 추진단 신편, 핵 더블유엠디 대응본부 신편 등이 완료되었고, 특히 예산의 확보, 법률 재개정 등 국방혁신 사 점 영을 뒷받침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통령님으로부터 국방장관 그리고 국방구성원 모두가 국방혁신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속도감 있게 추진하다 보니까 일 년도 안 되는 이런 시간이었지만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인지 제가 어떤 기사를 쓰든지 다 국방혁신 사 점 영으로 끝나게 되더라고요. 케이방산 수출 관련 얘기를 하든 연합훈련 얘기를 하든 북한의 핵미사일 얘기를 쓰든 항상 끝은 국방혁신 사 점 영으로 귀결되던데 이유가 뭔가요, 실장님?
혁신은 묵은 풍속, 관습, 조직, 방법을 완전히 바꾸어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국방혁신 사 점 영 또한 미래 전장 환경에 부합한 군사 전략과 작전 개념을 선도적으로 발전시키고 이것을 구현하기 위한 첨단 과학 기술 기반의 군구조를 재설계하며 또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획득 프로세스까지 재정립하는 등 국방 전반에 걸쳐서 제대로 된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방 및 군사 전략, 부대의 구조, 작전 개념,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 교육훈련, 국방 획득 체계, 나아가 방산, 수출 등 국방과 관련된 모든 것은 국방혁신 사 점 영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국방부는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실현하기 위해서 오 대 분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먼저 북한 핵미사일 위협은 현재 가장 심각하고 현실적인 위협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확실한 억제 및 대응 능력을 최우선적으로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미래 안보 환경에 부합하는 군사 전략과 싸우는 방법을 정립하고 새로운 체계에 대한 작전 개념을 선도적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세 번째, 미래 합동 작전 개념을 구현하고 이것을 미래 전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반의 핵심 첨단 전력을 확보하겠습니다. 넷째, 미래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군 구조를 마련하고 교육훈련을 혁신해서 전투력을 극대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간의 우위가 있는 첨단 과학기술을 국방 분야에 신속히 접목하기 위해서 국방 알앤디 체계를 혁신하고 전력화 시기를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도록 전력 증강 체계를 재설계하겠습니다. 이러한 국방혁신 사 점 영은 과학기술의 발달, 조직, 법률, 제도 정비, 그리고 가용 예산을 고려해서 혁신 기반 구축, 혁신 성과 가시화, 이것을 가속화하는 삼 단계로 나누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사실 육군에서 아미 타이거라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아미 타이거는 제가 아, 설계하는 역할을 했었는데요. 타이거의 약자가 뭐냐면 Transformative Innovation of Ground Forces Enhanced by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Technology에서 사 차 산업혁명 기술로 증강된 육군의 도약적 변화 방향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것을 구현하려면 첫째는 우리 육군이 기동화, 네트워크화, 지능화돼야 됩니다. 이것을 구현하는 초연결, 초지능의 그런 기술이 하루속히 군에 접목돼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오 년, 십 년 후에는 아이언맨, 아이언맨 같은 그런 병사가 나올 것이고 나중에 작전도 그러한 모습으로 해갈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이 첨단 과학기술은 전쟁을 완전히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변화되는 환경에서 지금 십 대 시청자들은 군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국방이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말씀해주신 아미타이거 많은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제 느낌에 왠지 곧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올해 국군의 날 행사에서 그 모습을 조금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작년에도 일부 어, 국군의 날 포함해서 시범이 있었고요. 올해는 더 확실하게 시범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앞으로 정말 더 많은 변화가 어마무시하게 일어날 것 같은데 저희가 조금 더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조금만 더 쉽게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사실 국방혁신이 추진되면 국방 차원에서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과 무인기 등 비대칭 위협에 대한 압도적인 대응 능력을 갖추게 되기 때문에 북한의 위협에 대한 국민적 우려가 완전히 해소될 것입니다. 또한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 중심의 군 구조로 전환하여 미래 병역 자원의 감소 문제가 해결됨과 동시에 에이아이 기반의 무인 로봇 전투 체계를 통해서 군의 전투 능력은 향상되고 전시 인명피해는 최소화돼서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가 차원에서는 국방 분야에서 양성된 과학기술 전문 인력이 민간으로 환원돼서 산업 전반의 기술 역량을 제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국방과학기술은 새로운 국가산업의 성장 동력으로 활용되어 국방과 국가의 성장이 상호 선순환의 구조를 하는 시너지 작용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실장님 그동안 국방혁신 사 점 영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너무 내용이 방대해가지고 어려웠었는데 오늘 설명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앞으로 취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해주신 내용을 토대로 저희 국방뉴스 채널과 월밀대 관련 내용을 많이 보도할 텐데 실장님 저희 채널과 월밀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 용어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것을 보다 더 쉽게 국민들이 다가갈 수 있도록 설명하는 노력도 병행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국방혁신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실장님.
예. 튼튼한 국방, 과학기술 강군, 국방혁신 화이팅!